절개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찝어서 재수술을 할 수 있나요?
어, 절개 쌍꺼풀을 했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재수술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럼 재수술은 반드시 절개로 해야 할까요? 사실 대부분의 재수술은 절개로 이루어지긴 합니다. 하지만 매몰법으로도 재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저는 다음 세 가지 경우에 매몰법으로도 재수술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절개로 했던 쌍꺼풀이 마음에 들었었는데 풀린 거죠. 이런 경우 쌍꺼풀 라인 그대로 찝어서 다시 쌍꺼풀을 만들어주면 이전 쌍꺼풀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시 풀릴 가능성은 조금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쌍꺼풀의 크기를 아주 조금 올리는 건데요. 절개 쌍꺼풀을 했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좋아요. 모양도 좋고 크기도 어느 정도 마음에 듭니다. 그런데 일 년 정도 지났더니 좀 작아지게 되는 거죠. 이런 경우 약간 높게 매몰로 쌍꺼풀을 크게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. 뭐 하지만 이전 쌍꺼풀의 흉터가 크거나 피부 처짐이 많이 있다면 절개로 가야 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쌍꺼풀을 부분적으로 고치고 싶을 때인데요. 가장 흔한 경우는 쌍꺼풀을 했는데 바깥쪽이 길게 뻗지 않고 이렇게 끊겨서 보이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쌍꺼풀 라인 중간에 뭐 단차가 있거나 끊겨 보이거나 하는 경우인데요. 이런 경우에도 매몰로 부분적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. 이런 세 가지 경우가 매몰로 재수술이 가능한 경우인데요. 뭐 하지만 피부가 너무 두껍거나 눈뜨는 힘이 너무 약하거나 한 경우에는 재수술도 반드시 절개로 가야 합니다. 그렇지 않다면 매몰로도 재수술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